한적한 오후, 나는 상권 분석을 하기 위해 나섰다. 과거에 꽤나 북적였던 모습과는 판이한 모습이었다.
가자 시장 속으로, 전통시장 속으로.
짜장면이 태어난 곳, 짜장면의 출생지, 짜장면의 고향, 동인천. 왁자지껄한 전통시장 주변에 여기는 동인천역 주변이다. 오늘은 전통시장 상권을 살펴보려 한다. 동인천 하면 다들 신포시장을 떠올릴 것이다. 하지만 오늘은 신포시장을 촬영하지 않았다. 왜냐면 너무 신포시장만 도드라지어 보일 게 뻔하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인 우리네 동네 전통시장의 모습과 주변을 촬영하려 한다. 지금 보는 이곳은 과거에 양키시장이라고 불린 곳. 사람들이 얘기하길 양키놈들이 쓰고 버린 물건들을 재활용해서 세탁해서 되파는 시장이라고 해서 일명 양키시장이라고 불렸다. 사실 그렇지 않다. 거의 동대문에서 떼온 물건들을 되파는 것이다. 이십여 년 전에 인간극장에 촬영한 이후로 이곳은 이렇게 공허한 모습으로 변해버렸다. 인간극장, 너네가 이렇게 만든 것이야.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진 양키시장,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다. 바깥쪽 라인에만 살아남고 몇몇 점포들만 살아남았다. 굉장히 아쉽다. 작업복이나 캐리어 가방이나 망치 가방이나 뭐 옷을 수선하거나 막 쓸 물건, 막 입을 옷 이런 것들을 구매하기 참 좋았는데.
어, 지하상가라고 해서 크게 달라진 모습은 아니에요. 어, 시장처럼, 어, 군데군데 점포가 비어있는 곳이 많고요. 과거에 비해서 유동인구가 거의 한 이십분의 일로 줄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지하철역과 역 밖에나 그 주변이나 유동인구가 굉장히 줄었습니다. 더군다나 동인천은 동구에 속해요. 인천 아홉 개 구와 군 중에서 동구라는 구에 속하는데 인구가 가장 작은 구입니다. 여기는 송현시장 앞이에요. 아까 봤던 양키시장은 망했죠, 사실상. 근데 앞서 나레이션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신포시장은 안 갈 거라고 그랬죠. 왜? 너무 도드라, 거기는 잘 꾸며놨어요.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극과 극이야. 아, 동인천 신포시장처럼 다 시장이 이렇게 했구나, 동인천은. 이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장의 모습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앞서 보여드렸던 양키시장은 역사 속으로 거의 사라졌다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는 송현시장은 전통시장으로서 살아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영상을 보면은 느꼈겠지만, 뭐 역 주변이나 길가나 도로가나 그 주변에 그렇게 유동인구가 없어요. 물론 지금 시간대가 뭐 유동인구가 활발한 시간대는 아니지만 어쨌든 과거에 비하면은 이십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어, 동구의 인구가 육만 명인데 일일 유동인구가 추정상 약 일만 명이고, 그 중에서 약 십오 퍼센트 내외가 소비를 한다고 한다면 어디로 가겠나? 다 흩어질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이 시장이 끌어들이는 힘을 집중을 해야겠다. 좀 새로 봐야겠다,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한식이죠. 한식이, 어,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세계 어느 나라 음식 중에서 넘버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식은. 어, 밑반찬, 국, 찌개, 밥, 볶음, 튀김, 완벽한 한식이에요. 어느 나라 음식보다 제일 맛있고 건강한 음식이 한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통시장에서 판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래요. 어, 국뽕도 아니고 정말 맛있는 음식이 한식이다. 우리 한식 사 먹을 때는 그냥 너무 편해가지고 이렇게 싸게 먹으려고 하지 말고 좀 지불을 제대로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면서, 어쨌든 전통시장에 지금 보다시피 사람이 계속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일하는 사람이든 뭐 손님이든 계속 이렇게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뭔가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시장에 대한 상권, 시장 내부 그냥 상권, 시장 상가 점포를 좀 달리 봐야 돼요. 이제는. 이제는 항상 번화가, 그게 안 되면 동네, 아니면은 백화점 내부에 있는 브랜드, 이렇게만 보지 말고 전통시장에 그 수요층을 노릴 수 있는 그 틈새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변화하는 발상으로 시장의 상권을 다시 한번 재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 시장 상권에 대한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한번 보시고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전통시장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섯 가지. 첫 번째, 확실한 수요가 있다. 오늘 반찬거리를 사러, 내일 반찬거리를 사러, 이불을 바꾸러, 베개를 바꾸러, 생필품을 사러, 어떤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시장을 방문을 하는 거죠. A라는 동네에서 B라는 동네를 가기 위해서 시장을 들르지는 않습니다. 시장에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시장을 방문을 하는 거예요. 확실한 수요층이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다. 두 번째, 유행을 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 수요층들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확 유행하는 어떤 특정 품목을 보고 시장에 막 방문을 해서 사고 팔고 하질 않는다는 거죠. 그냥 꾸준하게 생활에 필요한 것들, 생활에 좀 더 부가적으로 필요한 것들 수준에 내외에서 명확한 목적을 갖고 방문하기 때문에 유행을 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유동인구 걱정이 없다. 가장 인구가 적은 동구예요. 육만 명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포시장에서 많은 인구를 흡수하고 남은 인구에도 송현시장에는 꾸준하게 유동인구가 있다라는 것이죠. 시장 내부에서. 목적은 하나입니다. 필요한 것을 구매하기 위해서. 네 번째, 홀 배달 포장 삼위일체. 과거에는 홀 장사가 안 되면 배달이 받쳐주고, 배달이 좀 빠진다 싶으면은 홀에 손님들이 오고 그랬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홀이나 배달이나 같이 안 돼버려요. 장사가 되는 게 뭐 얼마나 가겠습니까? 반짝하고 또 금방 다 빠져버리죠. 과거처럼 홀이 배달이 주고받거니 하는 그런 패턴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시장 손님들의 포장입니다. 테이크아웃이고요. 홀과 배달에 뒤틀어버려진 패턴을 보완해 주는 게 바로 포장이에요. 포장으로서 매출을 또 받쳐줄 수 있는 거죠. 그 손님들이 시장에 계속해서 방문을 해준다. 누가? 동네 토백이 주민들이. 그래서 삼위일체를 이뤄서 홀, 배달, 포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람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는 건 뭐죠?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사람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 꾸준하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서 무언가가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뭐다? 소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새로 창업하시는 분들은 꼭 시장 고민해보시고 연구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상권 분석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 다시 또 와주세요 나의 단골 손님아.